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GTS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9년 10월식으로 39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신차가 2억 2,700만원에 상당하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리어 스포일러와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Steering 리모컨과 cruise control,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9,706km입니다. Head-up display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2열 컨트롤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